안녕하세요, 톨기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왜 다시 또 러시어즈 돌아왔냐. 바로 그 사이 또 업데이트가 되어가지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이거 여기는 원래 처음, 처음 그 칸만큼 됐고요. 그리고 이제 그 위치가 좀 많이 바뀌었죠. 이제 이, <clears throat> 이 골든마인, 여기 지금 우리 방어기지가, 방어기지가 이제 이 왼쪽 오게 되고, 그리고 가장 큰 변화, 요거는 뭐 그런 거 있고, 일단 보너스 받아주고, 자, 일단은 상자 까면서 얘기해보도록 하게, 할게요. 아, 그리고 할로윈이어가지고 저렇게 유닛의 모습이 좀 바뀌었거든요. 이거 보세요. 보세요. 얘는 해골돼가지고 과연 모습이 어떻게 나오는지 봅시다. 이 해골 모습은 오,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또 여기 방어기지에도, 그리고 이거 이게 이렇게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되면 탕. 오, 진짜. 와, 그리고요. 그리고 여기 또 영웅이 있는데, 이 어택 보면 영웅이 이제 목숨이 세 개가 돼 있죠. 이 목숨이 세 개가 돼 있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총 세 번을 쓸 수 있어요. 근데 만약, <clears throat> 근데 만약 이게, 이게 한 번 이 목숨을 다 썼다, 한, 하나를 다 썼다 그러면 이제 한 시간이면 이 목숨이 하나가 채워져요. 이제 영웅이 얘가 엄청 세졌거든요. 지금 얘 집에서 거의 두 배, 거의 두 배 늘어났고, 그리고 이제 데미지는, 네, 이게 초당인데 이게 데미지는 사십, 초당인 백삼십삼. 엄청나게 빨라서 지금 보면, 보세요. 보면 엄청 길죠. 그 촥촥촥촥촥 촥촥촥촥촥촥촥. 와, 진짜 얘는 원래대로 뭐 똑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그래서 아까 전에 왜 세 개가 있지 생각해, 생각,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제 세 개가 됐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세 개가 돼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되겠는데, 그래가지고 이게 좀 이제 안 좋아진 느낌, 그런 의미 느낌이 살짝 들었고, 그 밖에 달라진 점은 크게 없고, 그냥 여기 어택 때, 아, 그리고 또, 또 하나 더 알려드릴 게 있잖아요. 이게 <clears throat> 한 번 공격 갈 때 쓸 수 있는 카드가 제한돼 있어요. 지금, 지금 이게 이, 이렇게 다섯 장 있으면 다섯 장밖에 못 써요. 한 번 공격 갈 때. 그러니까 막 이 물량을 쫙 깔 수도 없고, 이걸 하나, 둘, 세 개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세 개도 할 수 없고, 이것도 하나, 두 개밖에 안 되고, 이것도 하나, 둘, 그리고 스펠도 하나, 하나, 이렇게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일단은 그 점이고요. 그 일단은 그러면 이 영웅과 함께 음, 어떤 조합 있을까요? 일단은 지금 조합이 너무 안 좋게 나왔는데, 음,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번 공격할 때 쓸 수 있는 카드가 이제 제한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뭔가 러시어즈는 이 다른 거에, 그리고 영웅은 이제 이렇게 미리 놔둘 수 있어요. 처음엔 배치만 이렇게 처음부터 배치가 돼 있는데 이제 이제 나중에 배치를 할 수 있게 되었고, 이거 이 진짜 진짜 좋아졌거든요. 이거 이제 막 요, 요런 저런 대형 이 트럭에 있잖아요. 전 트럭에 맞았을 때 넉백 되는 게 얘는 이제 없어요. 네, 그리고 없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보면 지금 요런 것도 이렇게 할로윈처럼 바뀌었고, 이, 이게 이게 그냥 폭발하는 거 이렇게 독이 아마 저렇게 바뀐 것 같거든요. 일단은 와, 너무 적다. 그리고 요거는 나중에 쓰고 같이 저, 저거는 이제 다시 하나는 회복해야 된다는 저런 뜻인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제 공중 공 못 공격하지. 아, 그럼 이거, 아, 이거, 이거 헛수고했다. 아. 오, 로켓도 이게 뭔가 펑펑 냈을 때 약간 불? 같은 이펙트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이제 됐네요. 저도 이제 이게 업데이트가 어제 돼가지고 아직 모르는 점이 많은데, 와, 어젠가 어저껜가 아무튼 어젠가 그 이틀 전인가 됐거든요, 이게. 야, 아무튼 이게 러시어즈가 조심스럽게 이게 각, 잘하면 갓겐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카드 나오는 거는 좀 조정을 해야 되긴 하는데, 이게 약간 뭐 붐비치 크로클은 뭔가 진짜 전략성, 전략성을 요구했다면 요거는 이, 이, 이 전략 말고 지금 모든 슈퍼셀 게임이 다 그렇죠? 다 마음대로 쓸 수 있게 해주고 자기가 가지고 있, 가지고 있는 거는. 근데 이번엔 제작진들이 이 러시어즈는 그냥 이게 어 카드를 주고, 근데 그 카드 종류에다가 얼만큼 쓸 수 있는지를 제한해가지고 그 안에서 최대한 활용해야 되는, 뭔가 되게 뭔가 저, 저한테 진짜 잘, 잘 했다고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돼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소개해봤고요. 그리고 지금 돈이 거지가 돼가지고 한번 이거 쓰, 쓴다. 아, 아무튼 이렇게 됐고, 그리고 지금 요즘 이, 요거는 아직 안 하고 있어요.
요즘 여기 나, 많이 나가가지고 클랜에서 좀 다 바쁘고 뭐, 뭐 바빠가지고 게임 잘 못 들어오고 저도 좀 그랬죠. 그, 그렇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이런데, 그리고 이게 어떻게 얼마만큼 없어지는지 그런 기준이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어떤 기준인지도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그리고 요거 요거는 뭐 친구가 나 이게 아까 전에 이거 실수 저거 눌렀더니 갑자기 게임 화면이 안 나오고요. 아, 그 해가지고 녹화가 중지돼가지고 아무튼 지금 랭킹을 보면 지금 엄청 지금 말이 안 돼요 진짜. 무슨 육천, 삼, 응? 잠깐만요. 에? 에? 얘, 얘가 왜, 왜 이렇게 돼 있어? 아, 뭐 현재 투표 기준이 아닌가? 뭐지? 요 팀, 우리 팀은 지금 투표가 얼마지? 만 칠천. 만 칠천이면 와, 다 이만대네. 와, 만 구천이 돼야 돼. 자, 아무튼 그러면 이 영웅, 근데 이 영웅 너무 좋아져가지고 얘가 좀 안 좋게 느껴져요. 게다가 얘가 이렇게 제한까지 받으니까 뭔가 좀 쓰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아, 손절. 아, 손절. 음, 손절. 아, 손절 몇 번 해야 돼. 아, 그냥 가자. 근데 얘, 얘는 진짜 확실히 이제 버프 매즈용 그런 애여가지고, 그래서 확실히 뭔가 이 피나 공격력 같은 건 진짜 좀 많이 낮더라고요. 봐봐, 보세요. 몇 대 맞았더니 바로 저게 훅 가버려가지고 다 공격 가능하네. 공주. 아, 이거 어떡하지?
못 이겨, 얘는. 못 이겨, 이거. 아, 진짜. 음. 아무튼 이렇게 배치도 바뀌었고, 이거 주변에 무슨 할로윈 그런 것들이 바뀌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일단은 러시어즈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긴 하는데, 이렇게 업데이트, 뭔가 시스템 업데이트 하는 거는 좋아요. 네, 근데 지금 시스템 업데이트 하는 것보다는 지금 요걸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지금 뭔가 할 게 클랜전하고 공격 그거밖에 없어요. 진짜 할 게. 뭐 저기 이거 방어는 뭐 할 게 없어요. 뭐 할 게 없고. 그리고 또 이렇게 여기 요것도 제한이 돼 있어요. 이렇게. 어, 근데 진짜 할 게 없어가지고. 아무튼 그래도 러시어즈 아직 베타인 점, 베타인 거는 알겠지만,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팔 레벨이 만 레벨이었네요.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